자, 오늘 게임은 역시나 제목없는 RPG고요. 저번이랑 조금 많이 다르죠? 레벨도 50까지 55로 20 올라갔고, 무기도 다크파이어 두 개나 나쁘지 않은 무기 획득했습니다. 이거 여명의 손길도 있고, 여명의 손길은 친구한테 줄 거예요. 이것도 언젠가 거래를 해서 팔든지 친구한테 주든지 해야 되는데, 일단 제가 있는 곳으로 갈게요. 제가 이거 리스톰도 있고 소닉 슬래시도 있고, 이제 초경질로는 빼고, 어디냐? 이거 아닌데? 초경질이 잠깐만 여기 있다. 초경질 빼고 고무 피부 장착할게요. 이거 광명이라고 스킬도 없긴 했는데, 네, 마나가 부족해가지고 딜이 약하더라고요. 그리고 체력도 좀 낮았다. 망각 슈트로 초기하고 이렇게 해놨는데, 사람들이 뭐 마나 50에 공격력, 나머지는 공격력 몰빵하라고 하긴 했는데, 대부분 사람들이 저는 일단 저한테 제일 필요한 건 지금 방어도구거든요. 액세서리? 액세서리 보면은 이렇게밖에 없어요. 180, 200, 200. 얘는 효율이 안 좋다. 어쨌든 간에 바로 큐브 잡으러 갈게요. 이거 일단 체력 1K만 만들려고요. 아니면은 반지가 나와야 되는데 벌써 안 돼서. 세계에는 편한 액세서리 떠질라나? 일단은 1세계는 대충 다 1세계는 이제 떠날 준비해야 되겠죠? 다음부터는 2세계에서 시작하게 됐지. 2세계에서는 2세계 가이드 좀만 보고 할 거라서 이거 늦을 수도 있어요. 2세계 가이드 좀 보느라고. 네. 죽어라. 그리고 생각해보니까 알 수 없음. 이걸 각성시켜가지고 어떤 룰으로 해서 가야 되는데 진짜 그 가격 확률로 해야 된다. 그 가격 확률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이거 고무피부 각성도 안 되는데 이거 할 수는 있을지 모르겠네요. 제가 듣기로는 동상을 계속 맞다 보면은 각성이 된다고 하는데, 아니 일단 이제 각성이 돼야 하든 말든 하는데, 알 수 없습니다. 각성시켜 이 세계를 가죠. 너무 극악이에요, 확률이. 1.5%로 너무 안 뜨고, 그리고 고무 피부도 업그레이드 안 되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진짜 아직까지. 이거, 어우, 이거 뭐냐? 어디냐? 이거 내려찍기 아니고, 아직 일섬도 1000번밖에 사용 못해가지고 4000번은 더 사용해야 각성할 수 있고, 클래스도 아직 4700번 남았고, 이거 힘들어요. 거래하기에는 뭐 따로 거래할 게 없고, 그나마 거래할 수 있는 게 여명의 손길이랑 이거거든요. 근데 이 두 개조차 잘 안 팔리는 것 같아요. 일단 하락 방지권이 필요한데 이거 계속 각성시키고 거래도 하려면, 아니 각성을 한다. 강화시키고 뭐 거래도 하려면 필요하긴 하거든요. 일부 상에서 하락 방지권을 바로 써버려가지고 지금 문제는, 근데 왜 1세기에서는 안 보이는데 1세기 그건가요? 알 수 없는 아무것도 안 적혀있는 종이랑 전화있거든요? 어디다 쓰는지 몰라서? 양파 만들 때 말고는 쓸모없는 것 같은데, 쓸모 없을 것 같아서 그냥 팔았어요. 거래를 했고요. 진짜. 아니, 어쨌든 간에 지금 제 목표는 이 세계 가기입니다. 일섬, 오케이. 지금 일섬이 각성하면 셀 것 같아서 일섬 오토 돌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거 할 것도 없고 심심해가지고 나중에 놀고요, 오토는. 일섬 뭐 쓰다 보면은 언젠가 각성 되겠죠. 빨리 이거 노란색이 되어야 되는데. 오, 어떤 사람 왔다. 오, 드디어 노란색이. 어? 오, 뭐야? 이거 용화도인데? 이거 용화도 아니에요? 따스한 너희들도 영원한 똑같. 됐다.
확률이 몇 퍼였지? 아, 맞아. 1.5%. 너무 안 떠요, 이거. 선수도 이제 필요 없고, 연대는 진작에 버렸고. 알 수 없음이 좀 떠줘야 되는데, 빨리. 아니, 제발 이거 고무 피부 각성 좀. 고무 피부 각성 좀 하자. 쓸만한 스킬 뭐 없나? 이거 내 칸이었으면 광명 써보긴 했을 텐데. 어딨어? 여기 있다. 일섬! 아! 일단 멀리 떨어지고 공격은 최대한 피할게요. 이거 쿨이 지금 안 들었어. 아니, 너무 세잖아! 이거 너무 센데? 체력이 너무 약하거든요? 거래를 하기에는 할 수 있나? 한번 거래를 좀 할까요? 거래를 해야겠다. 이거랑 이거 내가 지금 제가 필요한 건 액세서리거든요? 일단 뒤로 빠져. 이건 못 참지. 뒤로 빠져. 근데 진짜 궁금한 게 이거 벚꽃 너 떴어요? 아니, 왜 취소하고 이 사람도 거래 안 받는 것 같은데. 거래하지 말고 그냥 그거 그냥 계속 할게요. 이거. 아니면은 일단 이거는 친구한테 주기로 했으니까 이거랑 거래해볼까요? 이제 태전은 필요가 없어가지고 나중에 얻으면 되겠잖아요.
일단은 저는 이걸 뭐 강화할 때 써야 될지 거래로 써야 될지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그냥 얘만 잡고 아이템 강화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야? 저 이거 잡고 있었는데. 이제 줄게. 이거랑 이거 7개밖에 없는데? 눈부신 결정 10개만 하고 이거는 4개 다 줄게요. 안 돼. <laughs> 이제 줄 게 없어요. 이거는 친구 줘야 된다고. 많아서 500개요? 이거 뭐 스케 팔면은 할 수 있다니, 쉽게 얻을 수 있다니까 거래는 안 할게요. 이 세계 가면은 쉽게 얻을 수 있다니까. 너무 느린 것 같은데? 있음! 나이스 추설. 아우, 겁나 세네. 나도 빨리 이 세계로 가고 싶다. 빨리 스킬 각성해보고 싶다. 아니, 거래 그만 보내고요. 저 줄 거 없다고요. 줄 거 없는데 왜 자꾸 거래를. 공방 한 개에 많아서 70이야? 공방 가치가 이렇게 높나? 너무 느려요. 응? 벌써? 벌써 700원이야? 뭐지? 나 뭐 한 것도 없는데 왜 벌써 700원이나 됐지? 이것만 하면 이상하게 시간이 빨리 순삭된 것 같은데? 아니, 한 거 없는데? 나 얘 잡는데 11분이나 걸린다고? 아니, 어딨어? 그냥 제발 잡혀라. 너무 안 잡히는데? 안 되겠다. 일단은 47%까지 깎았거든요? 근데 너무 센데? 아, 너무 세잖아, 이게. 이 사람은 뭐지? 아직도 선혈을 들고 계시네? 선혈, 오. 네. 만들기 해가지고 일부러 선혈을 들고 건가? 선혈 세가지고 초반도 좋긴 한데, 초반, 이거 리티까지는. 솔직히 1번까지는 있으면 죽어라. 너무 강한데? 좀만 더 있으면 된다. 아니, 이게 됩니까? 아니, 이 사람은 또 뭐야? 죽어라. 예, 아이. 오케이. 아, 마지막으로 무기 강화하고 끝낼게요. 오, 돈이 없던데. 모래 팔고, 나무 팔고, 피 팔고, 돌 팔고, 천 냅두고, 천 팔고, 옷 냅두고.
이렇게 먼저 가죽 다 팔고, 하나 다 팔고, 딱지 팔고, 다이아몬드 팝콘 팔고, 혹시 모르니까 남겨두고, 남겨두고, 혹시 모르는 오케이. 아, 제발 성공해라. 가라. 응? 아. 나이스. 과연 400? 한번 더 쳐볼게요. 우와. 이 세계까지 들고 있을 수 있겠는걸? 일단은 여기까지 할게요. 빠이빠이.